적은 능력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됩시다. 포도, 종교, 지진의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빌라델피아 도시 사이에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열쇠, 어깨, 열고 닫는다라는 말은 왕권을 말합니다. 거룩하사, 거룩하고 진실하신 하나님, 그분은 누구냐? 다윗의 열쇠를 가진 분이다. 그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고 왕이시다. 예수님은 자신을 통하여 구원을 얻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먹게 된다고 말씀하지요. 왜 문을 이야기할까요? 빌라델피아는 열고 닫는데 중요한 관문 도시입니다. 이 관문 도시에 있는 빌라델피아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문이다. 내가 열린 문이다. 내가 열린 문이니 나로, 나를 통해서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열린 문, 이렇게 다윗의 열쇠, 이런 군사적이고 정치적이고 이런 왕에 대한 말씀을 할까요? 빌라델피아 도시의 세 가지 키워드와 연결이 됩니다. 사람들은 잘 자란 이 포도로 포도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포도주를 언제 마십니까? 축제 때 마십니다. 황제를 숭배하는 축제 자리, 그리스 신전에서 제사 드리는 그때 이 사람들은 이 포도주를 마십니다. 그리고 흥청망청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주 십칠 년부터 시작되어진 강력한 지진과 여진들은 빌라델피아 사람들에게 이런 마음을 두었습니다. 오늘 즐겁게 살자. 우리에게는 내일이 없을 수 있다. 하나님이 이 도시에 있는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말씀합니다. 누가 너희를 지켜주겠는가? 누가 막아 주어야 합니까? 누가 우리 인생의 문을 열고 닫을, 닫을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사화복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입니다. 작은 능력이란 말은 실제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힘이 없는 여러 교회에 비할 때 적다라는 겁니다. 헌금도 적었고 교회 규모도 적었고 여러 가지 능력도 적은 교회, 그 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였습니다. 큰 능력을 가진 주변의 교회들은 주님 말씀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기도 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하고 그렇게 답답해 보이는 교회였지만 그 교회는 그 적은 능력으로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많은 능력을 구하는데 삶을, 시간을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작은 이 적은 능력으로 어떻게 하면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어떻게 하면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으려고 할까, 여기, 여기에 대한 고민과 기도와 삶의 몸부림을 쳤던 교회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일상을 통해 날마다 매 순간마다 우리가 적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능력을 구해야 됩니까? 빌라델피아 교회는 더 많은 능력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더 많은 은혜를 달라고, 더 많은 것을 달라고 구하지 않았습니다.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우리 주님이 축복하십니다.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 하나 실상은 거짓말하는 자들을 회개케 해서 그들을 빌라델피아 교회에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어디에 주력해야 됩니까? 사천꽃밭교회가 무엇에 집중해야 됩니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집중하고 살아야 됩니까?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말씀대로 살아가기. 세상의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과 흔들리는 그 속에서 어떤 사람이 이겨냅니까? 어떤 사람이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기둥처럼 세워지게 됩니까? 말씀을 따라가는 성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따라가는 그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겠다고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기둥에 기록하게 될 것이다. 빌라델피아 교회를 바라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별 볼 일 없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볼 때 우리는 참 별 볼 일 없는 그런 교회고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별 볼 일이 없지만 우리는 가진 것이 있습니다. 말씀입니다.